이 이야기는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재밌게 이야기 들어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지우는 배를 감싸쥐고 공원 벤치에 앉았다. 임신 일곱 개월, 아직 성별을 확인하지 않았지만 왠지 딸일 것 같았다. 볼이 부어오른 채로 집을 나선 지 벌써 세 시간째였다. 또 늦었다고 화내겠지. 남편 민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 결혼 초기만 해도 다정했고 지우를 아껴줬다. 하지만 사업이 연달아 실패하고 빚이 쌓이면서 달라졌다. 술을 마시고 들어와서는 지우에게 화풀이를 했고 아이가 생긴 후로는 더욱 심해졌다. 애가 생기면 돈이 더 들어간다고 왜 지금 가져야 하냐고. 지우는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민수도 힘들다는 걸 안다. 하지만 매일 무서워하며 사는 것도 지겨웠다.
아줌마 얼굴에 뭐 묻었어요?
갑작스러운 목소리에 지우는 눈을 떴다. 열 살 정도로 보이는 여자아이가 지우를 바라보고 있었다. 까만 머리에 또렷한 눈, 그런데 묘하게 낯익은 느낌이었다.
아, 괜찮아?
지우는 볼을 만졌다. 아직 부기가 가시지 않았나 보다.
딸이네요.
아이가 지우의 배를 보며 말했다.
어떻게 알아?
그냥 느껴져요. 엄마 닮아서 예쁜 딸일 거예요.
아이의 말투가 또래답지 않게 어른스러웠다. 지우는 고개를 갸웃했다. 다음 날도 지우는 공원에 나왔다. 집에 있으면 답답했고 민수가 술 취해서 들어올 시간이 가까워 오면 불안했다.
또 오셨네요.
어제 그 아이가 다시 나타났다. 손에는 삼각김밥 하나를 들고 있었다.
아줌마 밥 먹었어요? 응? 아직 아기도 중요하지만 엄마가 건강해야죠. 밥 거르지 말고 차 조심하고.
아이는 지우 옆에 앉아 김밥을 건넸다. 배가 고팠던 지우는 고맙게 받아들었다. 넌 이름이 뭐니?
보라.
그 순간 지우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돌아가신 엄마의 이름이었다. 지우가 어릴 때 병으로 세상을 떠난, 그리고 지우가 가장 그리워하는 사람.
보라야?
지우는 무의식 중에 아이의 이름을 불렀다. 목소리가 떨렸다.
왜요? 이상한 이름인가요?
아니야, 예쁜 이름이야.
며칠 동안 지우는 공원에서 보라를 만났다.
아이는 늘 무언가 먹을 것을 가져왔고 지우를 챙겼다. 하지만 늘 혼자였다. 부모나 보호자는 보이지 않았다. 저 애랑 오빠랑 둘이 보육원에서 큰 애들이래요. 지나가던 주민들의 대화를 우연히 들었다. 지우는 마음이 아팠다. 이렇게 어린아이가 혼자서 다른 사람을 챙기고 있다니. 며칠 동안 지우는 공원에서 보라를 만났다. 아이는 늘 무언가 먹을 것을 가져왔고 지우를 챙겼다. 하지만 늘 혼자였다. 부모나 보호자는 보이지 않았다.
저 애랑 오빠랑 둘이 보육원에서 큰 애들이래요.
지나가던 주민들의 대화를 우연히 들었다.
맨날 손 꼭 잡고 들어가더라고요. 팔자가 사나워 어린 것들이.
지우는 마음이 아팠다. 이렇게 어린아이가 혼자서 다른 사람을 챙기고 있다니. 다음 날 오후 지우는 결심했다. 보라를 끝까지 따라가 보기로. 공원에서 헤어진 후 지우는 멀찍이 따라갔다. 보라는 보육원과 반대 방향인 산길로 향했다. 임신한 몸으로는 힘들었지만 진실을 알아야만 했다. 보라는 산중턱 납골당 앞에서 멈춰 무릎을 꿇고 앉았다. 지우는 나무 뒤에서 숨죽여 지켜봤다. 보라가 누군가와 대화하고 있었다. 그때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보라의 몸이 서서히 투명해지더니 공기 중으로 사라져버린 것이다. 떨리는 다리로 납골당에 다가간 지우는 그곳에서 익숙한 이름을 발견했다. 박보라. 지우를 남겨두고 가는 어머니. 지우의 엄마 무덤이었다.
엄마? 정말 우리 엄마야?
바람이 불더니 보라가 다시 나타났다. 이번에는 반투명한 모습으로.
따라왔구나. 우리 지우. 보라의 목소리는 더 이상 아이 같지 않았다.
깊고 따뜻한 그리웠던 엄마의 목소리였다.
이제 다 알았지? 내가 누군지.
지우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엄마 정말 엄마구나. 왜 이제서야 왜 이렇게 늦게 와줬어?
내가 가장 힘들 때까지 기다렸어. 그리고 내 딸의 또래 모습으로 와야 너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엄마는 지우의 배를 조심스럽게 어루만졌다.
이 아이가 태어나면 넌 강해져야 해. 내가 너에게 해주지 못한 것들을 이 아이에게는 해줘야 하거든.
지우는 온몸이 얼어붙었지만 아이의 목소리로 말하는 엄마. 더 깊고 더 따뜻했다. 지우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었지만 왠지 믿어졌다. 아이의 눈빛, 말투, 자신을 챙기는 방식. 모든 게 엄마 같았다.
그래, 너한테 딸이 있다는 걸 보러 잠깐 빌려온 시간이야.
보라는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는 지우가 기억하는 엄마의 미소 그대로였다. 안아주는 보라에게 따스함을 느낀 지우는 행복했다. 보라는 진지한 표정으로 지우를 바라봤다.
지우야, 엄마 유골함 옆에 액자 뒤를 봐.
보라의 말이 떨어지자 납골당 문이 스르르 열렸다. 놀랐지만 지우는 액자 뒤를 살폈다. 액자 뒤에는 노란 봉투가 붙어 있었다. 그 봉투 안을 열은 지우는 놀랐다. 엄마의 통장과 도장이었다. 통장 안을 열어보니 이억 삼천이라는 금액이 찍혀 있었다. 놀란 지우는 보라를 봤다.
이 돈 가져가 제발. 돈 때문에 나처럼 살지 말라고 모아두었어.
지우는 깜짝 놀랐다.
지우야, 민수도 원래는 착한 아이였어. 너를 사랑해서 결혼했고 지금도 사랑하고 있어. 다만 자존심이 상해서 무너져가는 자신이 싫어서 그러는 거야.
하지만 엄마, 나는 너무 무서워.
그래서 말하는 거야. 가장 서러운 게 뭔 줄 알아? 가족이 없다는 거야. 나처럼 일찍 떠나서 너를 혼자 두게 된 것처럼. 그러니까 내 딸은 절대 외롭게 두지 마.
엄마는 지우의 손을 더 꼭 잡았다.
민수에게 말해 함께 상담받자고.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문제를 해결하자고. 그리고 너도 더 이상 참지만 말고 도움을 요청해.
지우는 흐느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마의 목소리가 떨렸다.
보라야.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이름만 불러도 눈물이 나는구나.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안아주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어서 이렇게라도 왔다.
보라의 모습이 서서히 희미해지기 시작했다.
시간이 다 됐나 봐.
엄마 가지마.
이렇게 둘 다 잘 커줘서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뭐가 미안해?
너를 혼자 두고 간 것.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해주지 못한 것.
지우는 손을 뻗었지만 이미 보라는 사라지고 있었다.
엄마 사랑해.
나도 사랑해, 지우야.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우리 손녀도.
텅 빈 벤치에 혼자 앉은 지우는 한참 동안 울었다. 그리고 배를 감싸며 다짐했다.
엄마 나 잘할게. 우리 딸 절대 나처럼 살게 안 할 거야. 그리고 민수와도 다시 이야기해 볼게.
그날 밤 지우는 처음으로 민수에게 상담을 받자고 제안했다. 처음에는 화를 냈지만 지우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자 민수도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 지우야. 나도 나도 무서웠어.
상담 과정은 쉽지 않았다. 하지만 엄마가 말했던 대로 민수도 어릴 때 아버지로부터 상처받은 아이였다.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두 달 후 지우는 건강한 딸을 낳았다. 이름은 보라. 엄마와 외할머니의 이름을 이어받은 소중한 아이였다. 아이의 첫 울음소리를 들으며 지우는 엄마가 했던 말을 기억했다. 가족이 있다는 것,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의 소중함을. 그리고 이제 자신이 그 사랑을 이어가야 한다는 것을.
안녕 보라야. 엄마가 너를 정말 많이 사랑해.
작은 보라는 엄마의 목소리에 울음을 멈추고 눈을 떴다. 그 눈빛이 묘하게 익숙했다. 민수가 아내와 딸을 바라보며 말했다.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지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이를 품에 꼭 안았다. 어디선가 따뜻한 바람이 불어와 머리카락을 스쳤다. 엄마의 마지막 인사 같았다.
우리 지우, 예쁜 지우, 이제 엄마가 됐구나.
작은 보라가 스르르 잠들었다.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며.